저기 나와 있는 전한길 씨 같은 대통령이 정당한
사법부와 군대와 그리고 김영삼 대통령의 윤리정부를 부탁드립니다. 다음으로 신동욱 최고위원 후보자입니다. 홍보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.
극우가 왜 여기 와? 나 당원 된지 20년 됐어. 한 달짜리가 여길 왜 와?
김문수 후보와 장동혁 후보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도 반대하고 또 구치소에 가 계신 윤석열 대통령의 명예가 회복돼야 된다라는 주장이고, 조경태 후보하고 안철수 후보는 아니 그 내란 아니냐 해서 실제로 조경태와 안철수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이 12월 3일 날 비상계엄 선포했을 때 찬성했지 않습니까? 민주당 손잡고 대통령 탄핵시키는데 가결시키는데 찬성했고요. 그리고 그 뒤로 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파면되고 난 뒤에 구치소가 계신 이유는 뭐 때문입니까? 바로 형사재판을 지귀연 판사가 주도하는 거기서 형사재판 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뭐 내란 특검을 민주당에서 만들어가지고 덮어 씌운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구속돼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그 내란 특검을 국회에서 가결할 때도 역시 친한파라 불려지는 조경태와 안철수는 찬성했어요. 결국은 지금 돌아가 보시면은 왜 국힘의 지지율이 17%, 16%까지 이르렀고 왜 조기 대선이 있었을까? 왜 윤석열 대통령 파면되었을까? 현재 주소를 거꾸로 돌아가 보면은 조금만 돌아보면 답이 나오거든요.